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3년 10월 17일 화요일입니다. 여러분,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? 네, 화가 날 때는 화를 진정시키는 분도 있고 화를 다 발산해 버리는 분도 있고 더 강도를 생각해서 조절하시는 분도 있고 그 화를 풀어내는 방법이 빨래를 하면서 풀어내는 분도 있고 글을 적으면서 푸는 분도 있고 또한 운동을 하면서 푸시는 분도 있고 화가 날 때도 굉장히 큰 에너지가 있잖아요. <laughs> 그 에너지를 청소하는데 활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 화가 계속 쌓이고 쌓이면 그게 스트레스가 돼서 그 스트레스가 또 풀지 못하면 그 병으로까지 올 수도 있죠. 그래서 화를 풀어내는 방법, 스트레스를 나름 풀어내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이 내 건강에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어내시나요? 네, 잠을 푹 자고 나면 풀어진다는 분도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해소가 된다는 분도 있고 또한 산책을 하거나 다른 거리를 찾아서 하거나 친구 만나 수다를 떨 때 풀어진다는 것도 있고 나름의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떤 것은 좋고 어떤 건 안 좋다 하는 건 없지만 그 중에서도 이왕이면은 조금 더 건설적으로 <laughs> 좀 더 좋은 쪽으로 풀어내면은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, 살아가면서 계속 넣기만 하고 쌓아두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썩어버린다 그러죠. <laughs> 그래서 너무 넣기만 하지 말고 빼내는 작업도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음식도 먹으면 배설로 나올 거는 나오고 영양분은 또 섭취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균형 잡힌 삶, 이것이 중요한 것 같죠. 균형과 중도, 늘 지나치지도 말고 모자라지도 말고 고만고만하게, 네, 둥글둥글하게 살아가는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저와 여러분이 오늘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았는데 오늘도 좋은 하루를 받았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